행복한 커플은 모두 비슷하지만 불행한 커플은 각각 다르다. 희원쌤의 연애 상담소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잘 지내다가 갑자기 잠수를 타더니 나중에 연락하겠다고 대뜸 메시지로 통보가 왔다고 하는데 삼 일이 지나도 지금 연락이 없는 상태라고 하시네요. 이게 잠수 이별을 당할 거라고는 진짜 살면서 생각도 안 해봤는데 잠수 이별하는 사람의 심리 자체를 이해 못하겠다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잠수 이별 당하기 전에 좀 이렇게 미리 신호나 이런 것들이 없나요?
신호라기보다는 이게 잠수이별을 할 만한 유형이 좀 따로 존재하긴 해요. 연락이 안 중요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냥 만났을 때 잘하면 되지 연락이 뭐가 중요해 이런 분들. 중요하지가 않으니까 헤어질 때도 그냥 잠수해버리기도 하는 거죠. 잠수이별 절대 안 하는 타입도 사실 여러분이 감별할 수가 있는데요. 연애가 희생과 헌신이고 사람 간에 진짜 예의가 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경우에는 뭔가 이 사람이 스트레스 받았을 때 잠수를 할 수 있다.
근데 그러면은 그냥 당당하게 남자답게 여자답게 헤어지자고 하면 되는 건데 왜 굳이 잠수를 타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음. 이게 말을 하는 게 당연한 분들과 이 말을 하는 게 맞을까를 생각하는 분들의 차이라고 얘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내가 비난을 받을까 봐 걱정이 돼서 얘기를 못하는 거거든요. 사실 이게 핑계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분들이 특히 본인이 비난받는 상황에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많이 익숙하지 않고 정신적으로 힘들어해요. 이렇게 말을 해도 안 해도 어차피 비난을 받는다고 하면은 그냥 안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쪽으로 가버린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너도 어차피 나 잊을 테니까 이렇게 합리화를 하면서.
그러면 상대가 잠수 탔을 때 안 헤어지는 방법이나 아니면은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자, 간단해요. 잠수 탄 사람이 결국 걱정하는 거는 트러블이에요. 트러블이 생겼을 때 이걸 내가 풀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도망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야, 나랑은 네가 어떤 대화를 해도 트러블이 안 생겨, 이런 확신을 주시면 사실 돼요. 곤란한 일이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사실 잠수를 탈 이유가 없으니까. 그러면 좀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서툴더라도 아, 너라는 사람은 내가 믿으니까 그럼 얘기를 해보자 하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렇게 안 하면 결국 이 사람은 이렇게 안 맞을 때마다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모든 관계를 버릴 수밖에 없는데 이건 이 사람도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되면 사실은 잠수 이별이었어도 그냥 단순한 잠수였던 척 이렇게 돌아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잠수 이별 한 사람도 힘들어하긴 해요.
힘들어하니까 재회도 가능한 거죠. 이별이 안 힘든 거는요, 안 사랑했을 때밖에 없어요. 정상적인 경우라면 당연히 잠수 이별 한 사람도 힘들죠. 음.
그러면은 잠수 이별도 약간 재회 난이도가 있잖아요.
음.
이게 일에서 십까지 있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로 어려운지가 궁금해요.
음. 일.
일?
오래된 것만 아니면 완전 쉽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트러블이 없을 거야. 이것만 확신 주면 되는데.
상대가 잠수 탈 때 좀 꿀팁 같은 게 있다면?
음, 잠수를 왜 타는지를 이해를 해라. 나도 잠수 이별을 당했다. 풀고 싶어도 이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여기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 본인 상황 적어주시면 좀 찬찬히 보고 같이 의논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사실 잠수 이별? 그냥 동굴에서 꺼내오면 돼요. 별건 아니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희원쌤의 연애상담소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